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요, 싼타페dm 2.0 이륜구동을 가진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가지고 되었습니다. 7인승 차량이고요. 7인승 차량은 혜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전비 혜택이 있고요. 두 번째는 차박이 아주 용이한 3열 쪽에 공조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장점이 굉장히 많은 7인승 차량이고요. 2014년 3월 등록된 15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14만 되었습니다. 14만 되었지만 성능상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성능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 또한 조수석 앞쪽 휀다, 운행에 지장 없는 단순 교환 한 군데밖에 없고요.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없는 개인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주행거리 좀 있지만 굉장히 제가 봤을 땐 괜찮습니다. 괜찮고 외관 또한 베이지 색상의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디자인도 이쁜 차량이니까요. 또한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에요. 1000만원 초반대 나온 차량이니까요. 저랑 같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외관 바디 색상은 베이지 색상이라고 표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그레이와 베이지 사이에 있는 약간 어두운 베이지 색상의 우윳빛 나는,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예쁜 색상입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보이시는 것처럼 너무 깨끗해요. 정말 깨끗한 상태라 보실 수 있고요. 그릴 또한 아직까지 크롬 광이 반짝반짝합니다. 스크래치 파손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싼타페 더 프라임이 아니고 DM 차량이고요. 안개등 보시면 확 틀리죠? 디자인이 틀립니다. 프로젝션 헤드램프, 안개등 자리하고 있고요. 헤드램프 상태 스크래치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휠 보시면 18인치 알로이 휠 준비되어 있고요. 생활 스크래치 끝에 쪽에 살짝 있는데 영상으로 잘 보이시나요? 영상으로도 잘 보이지 않을 정도의 미세한 스크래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아있네요. 60% 이상 남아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썬팅 또한 짙은 농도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측면 또한 문콕 하나도 없고요. 하단의 가니쉬 같은 부분은 스크래치나 파손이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면 있는 부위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 약간은 있지만 영상으로 봐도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미세한 스크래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타이어 tread 뒤쪽 또한 60% 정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셔가지고 타이어 교환하시는데도 큰 비용이 드시는데 그런 비용조차 세이브가 된다는 점 고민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요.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인승 차량이고요. 시트가 안쪽에 두 개 더 있습니다. 사이드 보시면 물건 내리고 싣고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스크래치가 많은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 차량은 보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도 많이 없고요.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차박에 용이한 7인승이다 보니까 공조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우측면 보시면 문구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뒤쪽 휠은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니쉬 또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휠 보시면 조수석 휠 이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지만 영상으로 보이시죠? 거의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스크래치란 거. 전 차주분께서 이 정도면 한 98점 굉장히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베이지 색상의 시트와 브라운 색상의 마감재를 사용함으로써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실물로 보시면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관리 또한 잘 됐어 가지고요. 오염 또한 하나도 없어요. 오염 스크래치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도어 트림도 기본 브라운 색상의 바탕으로 베이지 색상의 톤이 들어감으로써 굉장히 예뻐요. 예쁘고 고급스럽습니다. 전동 사이드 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 승하차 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별로 없는 거예요. 굉장히 상태 괜찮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VDC 버튼, 경사로 저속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귀엽게 아주 자리하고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보시면 블루투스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운행 모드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 사용감은 있습니다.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한 편이에요. 깨끗한 편이고요. 브라운 색상의 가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약 15만 되었습니다. 15만 되었지만 엔진 미션 컨디션 상태 너무 좋아요. RPM도 떨리는 것도 하나도 없이 너무 좋습니다. 실제로 한번 저랑 같이 꼼꼼히 한번 보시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컨디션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엔진 미션 30일 2000km 보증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보시면 아주 브라운 색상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3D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 프로토 공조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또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양쪽 통풍 열선 준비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부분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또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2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커튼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보이신 것처럼 거의 사용을 하지 않은 듯한 아주 깨끗한 베이지 색상의 고급스럽게 아주 시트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팔걸이 부분 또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컵홀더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바닥 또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상부 헤드라이닝 보시면 헤드라이닝 또한 오염 스크래치 없이 보이시는 것처럼 그대로 영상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가격 대비 굉장히 괜찮은 차량 같습니다. 제가 차서방이 강력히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4시에 한번, 7시에 한번 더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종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으니까요. 방문하셔가지고 본인이 원하시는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카톡, 문자, 전화, 시간에 상관없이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